밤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르빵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가 됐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런 거를 개발하게 되셨어요?
어, 매장이 조금씩 유명해지면서 우리만의 시그니처가 필요할 때가 됐다고.
네. 아,
왜냐면 남들은 그때 말씀하셨지만 뭐 문을 닫고 다른 빵집들을 다 갖고 와서 우리 스타일로 바꾸긴 했지만 결국은 그 유명한 셰프님의 제품들을 따라한 거잖아요.
네.
어느 순간 돼서 이제는 우리만의 스타일이 뭔가 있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뭘 할까 되게 고민을 하고 막 이것저것 막 만들 듯한 차에 후배가 밤을 갖고 왔더라고요. 통밤을.
어, 네.
근데 그 전까지는 우리가 어떤 밤을 썼냐면 그 중국산 밤인데, 네, 조그만 노란, 노란 색깔.
그 조금 조그만. 예, 예.
그걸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탈색제를 넣어서 그걸 빼내요. 그러니까 식품 탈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걸 빼내서 하얗게 만든 다음에 거기에 치자물을 들여요. 거기에 당을 딱 넣으면 그게 노란 밤이 되고 시간이 지나도 까맣게 안 돼요.
달고.
우리 사실은 생밤 놓으면 까맣게 되잖아요, 금방.
그렇죠, 그렇죠.
그렇게 안 되거든요.
아,
근데 이제 그런 밤인데 생밤을 그렇게 안 한 밤을 통으로 갖고 왔는데 제가 그거 보자마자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까맣게 되는 밤, 시간이 지나면 까맣게 되는 밥을 먹고 싶지 않을까? 그리고 당 처리도 그냥 고소한 군밤 진짜 맛이 났으면 좋겠다.
어,
그게 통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 통밤을 만드신 분이 대표님이 찾아오셨어요.
네.
저한테 그 말을 하더라고요. 혹시 빵 원래부터 하신 분 아니죠? 이렇게 물어요. 왜요? 했더니 빵쟁이들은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없다고. <laughs> 어, 뭐 원래는 다른 거 하다가 이거 한다고 했다니까. 아, 진짜 기발한 아이디어다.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인기를 못 끌었어요. 알려지는 시기도 있고.
음.
근데 육 개월이 딱 지나자마자 그때부터 줄 서기 시작해서 지금 나온 지 거의 십 년 됐는데 지금까지도 줄을 서 주셔가지고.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들 비슷하게 많이 만들어 주시고 다른 데서도 더 되게 많이 만들어줘서 좀 희석되긴 했지만 원조라는 건 저희라는 거. <laughs> 정말.
<laughs> 이제 카메라 집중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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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